좋아, 솔저 간다. 이번엔 스킨 다른 스킨을 끼겠어. 촌스러운 거 껴야겠다. 안 그래도 곧 있으면 크리스마스잖아?
아, 스근하게 솔크 아닙니까?
아.
아, 그 저걸 이렇게 말해주고 나가네, 근데.
아주 달아.
오른쪽으로 많이 가는 것 같은데.
이태백이 놀던 다라.
놀던 사람. 이 노래를 알다니.
자방 받았어요.
오른쪽.
라떼 사람이구나.
자,
어?
오른쪽.
아,
어머.
정.
아, 솔봉이, 아.
아, 우리 솔저 어뷰예요. 아야, 아파.
돌아, 돌아, 겁나 돌아.
와, 구슬치기 뭐야?
구슬치기?
오, 미안해요.
구슬치기 아픈데. 아.
어?
어?
네?
어?
아,
먹혔어. 어, 그랬는데.
뭐? 엘씨. 누가 더 에임, 씨, 아. 아, 힐은 좀 에바지.
선생님.
아, 이세 도잔치한테 죽었네.
선생님.
아.
아니, 쟤 힐 받았어.
나이스 케어.
아, 우리 팀 솔저 어뷰 아니었어요? 기릿, 기릿. 다른 사람이 아파하는데.
아, 힐 밴.
봤죠, 봤죠, 봤죠?
소저커, 소저커, 소저커.
나이스, 나이스.
아니, 아, 맞아, 형님.
솔저한테 가셔야 될 텐데.
맞아, 형님.
왜요?
핵 옹호 한번 하실?
왜요?
잠깐만, 나 죽겠는데?
저 사실
핵 옹호 한번 하실?
하나, 둘, 셋. 맞다.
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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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요.
와, 저거 다 뭐야?
아, 자리 밀었어. 아,
뿅.
아!
보입니까?
살아라!
자리야 밀어버렸어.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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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이게 바로 핵입니다. 핵을 쓰면 이렇게 된다, 이 말이야.
내 주방 봤냐고.
저기요, 힐라 형님.
네.
제가 자리야 밀어들었잖아요.
내가 주방 줬잖아.
네? 자리야 밀어들었잖아요, 저거.
멜시님 왜요?
공법 좀 공법 공법.
낙사시켜주잖아.
너무 고마워요, 다들.
고맙다고 안 해?
사랑해요.
아,
<laughs> 사랑해요.
오, 오.
빠르게 간다.
아.
<laughs> 이게 뭐지?
하이브리드. 아이, 오, 뭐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싸웠어 싸웠어 싸웠어.
아, 우리 레킹볼 녹아버렸어.
어, 우리 힐러 어디 갔노?
시식이가 다 맞아버렸어.
멜신이 못 들어오셨네?
잠깐만.
와우.
아, 쉣.
일로 메르시니, 나랑 같이 가자.
사랑해요.
다 찍었다.
뭐야?
미안해요. 미안해요. 갈게요. 메르시니 잘 가요.
너, 아, 까비. <laughs>
이거 20대네요.
까비. 사랑해요.
아나 못 잡을 듯?
아프다.
걔는 솔저 곧 공참. 말하자마자 쓰네.
잠깐만, 잠깐만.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야, 저기 이제 핵 옹호 하는데?
오, 나한테 오는데?
우리 쪽도 핵 옹호 한번 하는 거 어때?
나한테 오는데?
아. 사랑해요.
알로.
아나님, 뽕 아껴봐요. 이거 뽕 솔저 가자.
눈피 줘야지. 두피 줘야지. 무슨 뽕소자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두피 줘야지.
아니야, 아니야.
아, 뽕 좀 해야죠.
아, 아니야.
아.
아, 봐봐. 이러니까 또 죽었잖아. 사랑해요.
그래서 뽕을 누구 줘야 되나요?
아, 뭐야, 아,
아, 솔저, 솔저, 솔저. 한 번만, 한 번만.
뭐, 다 앞에.
이거 진입해야 되는데. 예, 갑니다.
오, 야, 이거, 나. 석양.
내가 석양 어그로 끄는 중.
이번에 효과가 없었다.
오, 해공호.
시그마 슬리, 시그마 슬리.
나이스.
왼쪽에 시그마 슬리.
Hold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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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ing.
홀딩, 홀딩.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거점. 아, 일라메나, 일라메나, 일라메나.
사랑해요.
솔저님 캐리해주세요.
또 뭐야?
빠졌? 그래, 빠졌어.
낙사시킬 거 조심.
형 왼쪽 뒤에 있어요.
온다?
궁 잘 차지 않나요?
끌었다, 이거.
누구 슬리?
저 벌써 궁 거의 다 찼거든요?
오른쪽, 오른쪽 와요.
레킹 오른쪽.
네.
오, 야.
역행 온다, 우리.
놀래라. 오, 포인트.
호그 1배, 호그 1배. 호그 1피, 호그 피.
나도 1벤이었어.
거점 들어가자.
그, 맞아, 형님.
나 들어갈게.
옹호 한번 하실?
아, 확인.
그 오른쪽에.
갑니다. 두죠.
어허이.
왼쪽,
왼쪽에 호그.
1배 또.
왼쪽 봐봐. 호그, 호그. 나이스.
과연 누가 이길까요?
너무 좋아요. 저 죽어요?
아, 왜 안 아, 그래서.
사네?
어, 죽지 않아.
뭐야.
야.
호비에 나이스.
와우.
뭐야, 절로 가? 오씨,
어.
야이!
왼쪽으로 갈 줄 알았네.
어? <laughs>
동민님, I'm ready.
뭐지, 이거?
오케이.
언제까지 쫓아오는 거야? 이 돼지 자식.
비비고,
나, 저 또 궁차거든요?
비비고,
해공호 한번 가야지, 이제.
아, 뭐야. 아.
비비고.
뭐야, 성강.
음. 어, 잠깐만. 날 버리고 가면.
왼쪽에, 왼쪽에.
아니!
아, 잠깐만.
잠깐.
어, 잠깐만.
이게 뭔 일이고. <coughs> 어이가 없네. 사랑해요.
근데 저거 개빠르네.
아,
맥크리도 이속 있었나요, 혹시?
한 번 도망쳤어요.
와, 뒤로 빼지네.
오로 끌지 말고.
햄치피, 아, 햄치피, 햄치피.
자, 가면서.
엄마, 돌았나?
메르시커.
얘한테 힐이 있으면 나한테 매트릭스 있다, 이 자식아.
저거, 솔저 피.
이요.
디바 피 없는데?
오케이, 안 아깝기.
양호, 공채워, 그걸.
나이스.
아.
아나님? 해공호 가자!
1. 아.
오, 뒤져 그냥. 오, 씨발.
아니, 뭐. 아, 잠깐만.
하나님 살려줘요.
잠깐만.
사라님.
잡았어.
사랑해요.
나이스. 하나 잡았어요.
아,
하나 잡았어요.
나이스.
해보세요, 해보세요. 비벼보세요.
아, 눈앞에서 솔저가 날라갔어. 맥크리. 나이스.
어? 이거, 배 살린다, 이거. 나이스.
나이스, 이겼다.
Nice. Nice.
나이스.